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제가 오늘 하발하발을 타고 있습니다. 이런 체험을 필리핀 오시면 한 번쯤은 해볼만 한데 좀 위험해요. 저야 뭐 예전에 오래 살았으니까 그냥 상관없이 타는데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가끔씩 이렇게 길이 엄청 막힐 때 <laughs> 자꾸 marry me라고 장난을 칩니다. 길이 엄청 막힐 때 한 번씩 탈만한 것 같아요. 그럼 let's go. 안녕, BTC에 왔어요. 여기는 BTC라고 바닐라드 타운 센터라는 곳인데요. 여기에 로빈슨도 있고 미용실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아요. 그래서 왔는데 아까 하발하발을 타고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데 레베카가 아직 안 와서 레베카 기다리고 있어요. 좀 이따 오겠죠?
Bang.
Bangs.
Can I have the permanent for the hair bangs also? Perm.
Permanent?
Oh.
Bawal.
Only for the bangs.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800, ma'am.
800?
Yes.
With the cut also?
No, just perming.
So 800 plus.
Cut is 75.
Ah, okay.
875.
Like, is it possible?
Ay, this is.
야, 이걸로.
아, 이렇게 해야 돼요.
Mm.
설리 사진을 내민 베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전 설리야 아니지만, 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현지 미용실 탐방입니다. 현지 미용실 치고는 좋은 미용실이긴 한데요. Salon de rose. 백화 씨가 보이는데 손 들어주세요. <laughs> 유튜브, 유튜브. <laughs>
애기 하자.
자, 과연 이 머리와
과연 어떻게 나올지. 뭔데요?
프라이버시예요. 프라이버시예요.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하러 오고 있네요. 지금
Can you wait first, ma'am?
How long?
10 minutes.
only 10 minutes?
Yeah. We need to check your hair first.
슈퍼 안 갔다 와도 되나?
How was it first?
네, 지금 머리를 체크하러 온다는데 본인의 머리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전체 파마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제가 5개 돌아다닌 미용실에서 다 거절당했습니다.
다 reject 당했답니다.
네, 거절당했어요. 이 블리치를 3번을 했다는 이유로 디지털 펌이 없다며.
<laughs> 아니, 세 번이나 하면 뭐 머리카락 아닌 거 아닌가요? 그냥 달려있는 거죠 뭐. <laughs> 그래서 오늘 앞머리를 자르고 빠글빠글 펌을 한다고 합니다. 과연 성공을 할지 모르겠네요.
네, 한번 어울릴지 무섭네요.
필리핀 미용실 예전에 둘이 온 적이 있는데 <laughs> 두피의 염산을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 미용실입니다. 필리핀에서는.
어느 어느 미용실 가보셨나요? 경험담 좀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둘이 컷이라는 미용실 갔었었죠. 컷은 남자 컷 35페소 이렇게 아주 저렴한 미용실인데 저희 둘이 그 염색을 하러 갔었습니다.
네.
그죠?
네. 네.
그랬더니 염색약을 뿌린 순간 두피에 소금을 마치 뿌린 듯이.
그 두피 껍질을 벗기고 그 다음에 소금 뿌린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냥 두피에 소금 아니고 두피 껍질 벗기고 소금.
네. 세라의 경험이 있었는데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죠. 선생님이 두피가 약해서이다라고 했는데 <laughs> 저 역시 그 염산 테러를 당했네요.
안 믿었어요. 저의 그 우결, 아니 뭐라고 해야 돼? 결백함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심지어 머리에 염색약이 묻었는데 그거를 뭘로 닦았죠? 아세톤으로.
아세톤으로. <laughs>
네일 아트 닦던 아세톤으로 머리. 이 한국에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절대 상상 못합니다.
항의 들어와요.
네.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 가게 접어야 되죠.
네, 그래서 결국 이제 해주는 미용실 찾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해준다고 하네요. 근데 과연 나올지, 컬이 나올지. 다른 미용실에서는 컬이 나오지 않을 거라며 거절을 했는데.
저는 사실 모든 머리카락을 그냥 다 그렇게 펌을 해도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네, 그 모든 머리 그냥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
저요? 저도 네, 하고 싶어요. 근데 했다가 안 묶이면 어떡해요?
뭔가 네, 표정.
좀 이따 저한테 올 때 할래요. 지금 물어보면은 더 오래 걸립니다.
맞아요.
잠깐 자리에 앉아서 물어보겠습니다.
맞아요, 지금. 네, 그래서 과연 어떤 머리를 했을지 기대해주세요. 사실 현지 미용실은 <laughs> 정말 개시양 로컬을 <laughs> 가야 현지 미용실인데 이런 데는 뭐 잘 되겠죠? 이미 머리를 포기한 <laughs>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근데 사실 이 머리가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이 트레이드 마크예요.
그래요?
딱 이 정도입니다. 딱 이 정도여야 돼요. 이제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줄줄이 따라해요, 갑자기.
아! <laughs> 많아요.
주변에 따라쟁이들이 많아서 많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곧 초커 따라쟁이 생기고, 인기걸이 따라쟁이, 머리 따라쟁이, 이제 여기 장미꽃 단 거 따라쟁이, 핸드폰 케이스 따라쟁이.
아, 진짜. 아.
There are many.
네.
Copier라고 해야 될까? 많아요.
Copycat.
Copycat, 네, copycat입니다.
Copycat. 네.
기대해주세요. 과연. 아주 기대됩니다.
아예 이렇게 해달라니까, 그러면?
그래요. 아예 이렇게 볶아보세요.
아예? 그냥 이렇게 말해버리면 지네가 알아서 그냥 어쨌든 제일 얇은 걸로 말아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 로드로 그냥 말아버릴 건데 뭐. 아예 나랑 이렇게 차라리 푸시시하게 해버려.
저한테 어울릴까요? 유치원
지금 뭐 어차피 버릴 것도, 어차피 컬도 별로 안 나올 거라며. 그러니까 이렇게 말아도 그냥 중간 이렇게
됐는데? <laughs>
했는데 레게 감성 돼요, 안 돼요? <laughs> Are you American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니, 자메이칸 나와요.
<laughs> 자메이카 감성.
자메이칸 나와요. 자메이칸.
자메이카 감성 됩니다.
어떡해.
네, 그래서 이따가 오면 여쭤볼 거예요. 이따가 봅시다. 아니요? 지금 열심히 머리를 자르고 계시네요.
대답하기 전에 그 영상부터 찍어주시죠. 제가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지금 더 잘리기 전에 빨리 찍어야 돼요. 더 잘리기 전에.
선생님 적당히 저기 얘 좀 멈춰줘봐. 괜찮아 지금까지? 아예
라운드형이 낫지 않아? 지금 너무 일자인데? 라운드로 하는 게 어때?
You hold this one, Rebecca,
Round.
너무 지금 일자 같은데 약간 이렇게
because I will blow dry that
이렇게.
약간 라운드로 얼굴이 약간 탄 얼굴선 따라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Like this, like round.
around.
Yes.
We cannot just look at that one around because the color is they have there, and they want this part is no color. You cannot see that the if you will design around, we cannot achieve because they have no color and they have color here. So this is the lighter color and the dark color. So you cannot see look good, no?
아니, 지금 너무 삼식이 같아, 내 생각에는. 지금 라운드 해야 돼. 아니, 근데 어차피 지금 내 생각에는 쌤이 약간 염색이 얼룩덜룩한 건 맞는데 뭐 지금 이걸 일자로 하든 라운드로 하든 솔직히 지금 일자도 색깔 밸런스 안 맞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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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냥 go ahead 하면 안 돼. 너무 바가지 대고 자른 것도 이거 아니야.
어떡해요.
귀엽긴 한데 아니, 그냥 라운드로 만들자고, 라운드로.
어떡해요. 일자로 어떡해요.
Kita kag bagol dai.
못한대잖아.
아니, 해달라고.
Sir, like make like this, like
Cause already,
We will have to dry first because this one, oh my god.
yes. 각도 유지해주세요.
How old are you, Rebecca? How old are you?
18.
18. Oh, you have a boyfriend here.
I have.
Korean.
Why?
Good.
Filipino, Pinoy uyang.
Oh, oh my god. You like Filipino?
이거 지금 찍히고 있는 거 아시죠? 지금? 네. 열심히.
그래도 묶으면 다를 수 있어요.
See?
<laughs> 아.
Hi! <laughs> See?
네, 지금 촬영 분량이 열심히 있네요. 저희가 ABS-CBN 나오는 거 어떻게 알고.
있네요.
<laughs> 이미 나올 거라고.
What is that word is in your dialect is Honsayo.
What's that?
Honsayo. What is that?
I can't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Maybe I guess you just wanted to try that. 안녕하세요.
Anhisayo.
Yes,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What is that one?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What is that? What the that
안녕하세요, means say hi. Hi.
hi. Ah.
아, 제 생각엔 라운드 해야 됩니다. 라운드 해주세요, 라운드. 디자인.
So you want round?
Yes.
세라의 감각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It is too straight. Too straight. In my personal opinion. <laughs> 최대한 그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하에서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세상이 펼쳐져 있을 것 같죠?
<laughs>
아직 안 동그래요?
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얘 왜 멈춘 것 같은데?
저도 약간 그 느낌 약간 들긴 하는데.
그냥 더 짧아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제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튀어나온 거 자르고 있어요.
Korean also like
Yes.
other Chinese also, no?
What?
They don't have like no also. Korean and Chinese didn't have comparison.
응. 어.
No? Korean is from Korea.
아.
Chinese is but the same skin.
아, say Asian.
We, no, we here in Philippines we are Asian also, but you're if from Korean a person, man or woman, it's very nice skin and handsome and beautiful.
Like Japan, China, Korea. Like me.
Yes, of course, darling. Rebecca, you know, huh? I know.
네. 어? 물
Where did you do this one? Your hair color in Manila?
컷.
Cat Salon.
어.
Oh, where? Here in Cebu?
달람반.
Talamban. Ah, that highway.
Yes, beside of convenience store.
7-Eleven.
Yeah.
어.
I saw there because I'm from Talamban. I stay from Talamban, and every night, every day, I will passing by there.
아, really?
So now your hair is Bangs Garcia.
어허.
Ah, diba?
근데 쌤 그 머리 같아. 요피. 요피 알아?
응.
요피 머리 같아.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 딱 해라 그러면.
어. 아니, 근데 지금 생각났어. 아니, 왜냐면 이렇게 약간 만두를 해서 올리니까 요피 같아. 여기 내 사진 이렇게 올려.
아.
사진. 요피 참고 사진.
아.
비교해주세요. 아유, 아.
Okay. Rebecca.
Bright 많고.
Ah,
열심히 애프터 서비스 해주시는.
얼굴 빵 똑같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얼른 계산하세요. 돈을 내고 계속 자신의 눈을 의심하고 있는 레베카 선생님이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얼마 냈나요?
75페소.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2,000원 좀 안 되는 돈이네요.
네, 2,000원짜리 앞머리를 득템하셨습니다.
Thank you.
네, 20페소로 좋은 컨텐츠를 위하여 협조해주신 디자이너님께 감사합니다.
베이비가
자, 오늘의 머리 소감 얘기해주세요.
저 원래 파마를 하려고 했는데 실패를 해서.
네, 지금 머리 굉장히 청담동스러워요.
네. 네? 뭐라고요?
청담동스러워요.
청담동 분들이 모르실 것 같은데?
이따가 이제 발렛 맡겨놓은 거 차 찾으러 가실 거죠? <laughs>
그러고 싶네요.
네. 필리핀 미용실을 찾을 분들에게 한마디.
여러분, 필리핀 미용실에서 머리하세요.
안녕.